저의 친구로 내 있는 사람 아닌 티크라는 사람인데요. 일단은 화살로 마녀를 때려주네요. 트로피가 4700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잘하는 사람입니다. 한번 4코까지 빼주고 상대방 페카가 한 대를 칩니다. 한 대 더 쳤어요. 이러면 상대방 고통 수비로 쓰느라 3코 뺐고 지금 상황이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 엘릭서 두 배 타이밍은 아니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또 메나페카라고요? 이게 덱이 메나페카의 통나무 감전 뭔가 덱이 약간 이상하긴 하지만 일단 봅니다. 상대방 마녀를 내가지고 페카 추가로 내주고 감전으로 해골을 자르는 거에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자해를 낸 건 상대방 실수입니다. 왜냐면 자해가 페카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버렸죠. 여기서 감전을 써야죠. 그렇죠. 자, 밉니다, 밉니다. 아, 이거 마녀 때문에 잡히겠는데? 아, 저 마녀가 해골을 소환하는 무튼 1크를 따여버렸고 여기서 전세가 갑자기 또 상대방이 기울어진 것 같기도 하고. 오! 와, 이거는 미니페카 살려줘서 1크 따는 거 좋았다. 심지어 미니페카 수비하러 하는데 반피까지 깎였어요. 이런 페카 한 방. 와, 이거는 티카 선수가 좀 잘한 것 같아요. 페카 빠지니까 인드를 여기다 놓은 게 좀 실수예요. 자이라 있는 곳에서 써야지. 아무튼 미니페카로라도 이렇게 막아주는 모습을 보이는데 생각보다 잘 막았어요. 4코로 6코를 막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막았다는 말이 나오고, 요거를 통나무 굴리지 않겠죠. 인드 빨대가 킹타워에 꽂았다면 티카 선수가 이길 수도 있겠네. 지금 500 정도 들어가거든요, 데미지가. 근데 이거 타워에 점프를 못해서 상대방이 마녀로 어그로를 끌어버리면, 상대방이 만약에 마녀 대신에 뭐 악마 같은 거 들고 있었다면 공중이니까 어그로가 안 끌려서 바로 3크라운이 났을 텐데. 와, 통나무 피했어요, 메나. 메나가 점프로 통나무를 피했습니다. 나 여기서 페카가 두 마리가 됐거든요. 아, 근데 하나가 죽었습니다. 그래도 남은 하나가 기대를 보이는데, 아, 이거 좀, 파벌이 아닌 것 같아요. 감전을 쓰겠죠. 통나무로 굴리거나. 아, 순환이 안, 이 덱의 단점이 뭔가 순환이 안 돌아요. 메나 페카라 순환이 잘 안 돌아요. 그래가지고 통나무를 못 굴렸어요. 상대방이 고블린통을 던졌는데. 와, 이거 타이브레이커까지 갔는데 결국, 아, 상대방이 인성질하고, 아, 결국 티카가 져버렸고 이렇게 라이브 관전은 끝나게 되었습니다.